한때 유명 걸그룹 룰라의 인기와 실력을 상징했던 이름인 고영욱은 이제 많은 어린 소녀들의 기억 속에 강박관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타락한 행위는 스타의 이미지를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보호할 만큼 미성숙한 피해자들의 미래도 파괴했습니다. 2010년에는 서울 홍은동에서 귀가하던 중학생 A양이 고영욱에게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그는 그녀의 신뢰를 이용해 자신의 차에서 괴롭히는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고영욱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13세 소녀를 두 번이나 성폭행하고 17세 소녀를 성적으로 학대했다는 혐의도 받았습니다. 이러한 비난받을 만한 행동으로 인해 적절한 형량이 내려졌습니다. 징역 2년 6개월에 개인정보 공개 5년, 위치 모니터링 장치 착용 의무 3년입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에게 있어서 그러한 판결은 평생 그들을 따라다니는 정신적 트라우마와 강박관념을 지워줄 수는 없습니다. 고영욱은 한때 매력적인 젊은 예술가 세대를 대표하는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의 명성을 이용해 타락한 행위를 저지른 사람임이 폭로되면서 그러한 명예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고영욱은 2015년 감옥에서 풀려난 후 사회로 복구하고자 노력했지만 그의 노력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활동을 시작한 지 불과 2일 만에 잠겼습니다. 그가 만든 유튜브 채널도 커뮤니티 보호 정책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곧 삭제되었습니다. 고영욱의 행동은 그를 고립시켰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부도덕한 행동을 하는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을 사회 전반에 심어주었습니다. 이 사건의 피해자들은 심각한 심리적 트라우마를 겪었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 낙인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들은 순수함을 잃었고 삶에 대한 믿음을 잃었으며 심지어 밝은 미래에 대한 기회마저도 잃었습니다. 고영욱 사건은 사회가 특히 아이돌이나 유명인으로 여겨지는 사람들로부터 어린이와 청소년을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뼈아프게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피해자들이 겪은 상처는 돌이킬 수 없지만 우리는 정의와 지역사회의 강력한 비난이 그들이 고통을 극복하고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기를 바랄 수 있습니다. 고영욱의 사연은 사회가 어린이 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학대를 엄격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줍니다. 동시에 이는 유명인의 행동을 감시하고 통제하여 유명인이 자신의 명성을 이용해 범죄를 은폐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 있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피해자들에게 일어난 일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화려한 그림에서 어두운 부분이지만 여기서부터 사회는 교훈을 얻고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해야 더 이상 소녀들이 없을 것입니다. 어떤 아이도 이와 비슷한 고통을 겪어서는 안 됩니다.